일 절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사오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오늘도 미워함이 주는 고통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일 절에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요동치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이렇게 다윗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를 취하는 죄를 지어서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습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사람으로서 완전하게 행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바울 같은 이도 역시 구원받은 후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자기가 잘 알지 못한다라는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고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온전하신 것처럼 온전할 수 있느냐고 자문했을 때에 온전한 것이 무엇인가 라는 의문이 생깁니다. 우리는 구원받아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죠. 자녀들이 되었습니다. 아들과 딸이 되었어요. 아들이면 딸이면 자녀이면 아버지의 생명을 타고났으므로 아버지의 성격을 닮습니다. 하나님이 온전하시다는 것은 사랑하시는데 온전하시다는 뜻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과 사십오 절 말씀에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원수도 사랑하실 만큼 사랑이 온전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야 한다는 것이죠. 야고보 일 장 십팔 절에 그가 그 조물 중에 우리로 창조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쫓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말씀을 깨닫고 거듭나면 하나님의 자녀, 아들, 딸들이 되지만 원수를 사랑하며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는 아들, 딸, 자녀는 구원받은 이후 믿음이 장성한 아들을 말하는 거죠. 믿음이 장성한 자녀, 믿음이 장성한 아들, 딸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너희 아버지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는 말씀은 장성한 자녀 노릇을 해라, 장성한 아들, 딸 노릇을 해라, 그런 뜻이죠. 믿음이 성장해야만 원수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믿음이 성장한 사람은. 믿음이 성장한 사람은 예, 사랑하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모든 것을 예, 감당할 수가 있는 것이죠. 다윗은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여러 번 있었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자를 해칠 수 없다고 생각해서 그를 미워하거나 원수를 갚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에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치게 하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오심이니라. 이 세상의 자연적인 모든 현상에서 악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악인에게조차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의 그 온전하심이, 그 온전하심과 같이 다윗도 사울왕을 미워하거나 죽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요동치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만일 다윗의 마음이 요동이 있었다면 다윗은 사울왕을 어떻게 했을까요? 해쳤을 겁니다. 다윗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자기 손으로 원수를 갚지 않겠다는 결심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났던 것이죠. 다윗은 자기 수단과 방법으로 일을 개척해 가지 않았고 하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온전하신 하나님을 닮아 하나님의 아들, 딸, 자녀의 노릇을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에 온전하신 우리 하나님을 닮아 우리도 아버지의 자녀로서 아버지의 아들과 딸로서의 장성한 자녀의 노릇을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이 세상 사람으로서 완전하게 행하는 사람은 없을 것인데도 다윗이 내가 온전하다는 말은 다윗이 완전 무결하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버지를 닮아가는 말씀임을 깨닫게 하소서. 둘째, 다윗은 사울왕을 죽일 기회가 있었지만 그를 해치거나 그를 미워하거나 원수를 갚지 않은 것은 세상의 자연적 모든 현상에서 악인에게조차도 은혜를 베푸시는 아버지를 닮아가고자 했음을 기억하게 하소서.
이제 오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말씀으로 인하여 찔림을 받고 마음의 거북함을 받을 때 회개하게 하시고 완악한 마음과 생각으로 행하는 일들은 성령의 불로 태워주소서. 두 번째, 하나님, 아무런 까닭 없이 남을 미워하고 시기하며 질투하는 것은 악한 마음에서 비롯된 것임을 깨닫게 하시고 예수의 피로 씻겨진 선한 마음으로 행하게 하소서. 세 번째, 하나님, 주 안에서 누군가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상하게 하는 말과 행동은 멈추어지게 하시고 돌이켜 기쁨과 소망을 주는 말과 행동이 되게 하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